분쟁을 겪는 사람들은 윗집은 시끄럽고 아랫집은 예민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혹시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살고 있는 것만으로 가해자가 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런 의문을 갖고 취재했더니 층간소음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이유도 있었습니다.
윗집 아니면 아랫집인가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옆집이나 그 윗집이나 이렇게 시끄럽게 해도 이렇게 연결 연결 되나 봐요.
윗집에서 밤중에 물을 내리면 또 크게 들리고 적나라하게 들려요.
이번엔 화장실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봤습니다. 평상시에 화장실 소음은 삼십칠 점 삼 데시벨 정도, 변기에 물을 내리자 칠십사 데시벨까지 치솟습니다. 층에서 소음을 측정하자 사십사 점 팔 데시벨까지 나옵니다. 환경부의 층간소음 피해 인정 기준인 주간 사십삼 데시벨, 야간 삼십팔 데시벨을 모두 넘는 수치입니다.
어떤 유형의 소음이 들리시는 거세요? 뭐.
콩 이거를 뭐 물건을 옮기시는지 콩 소리도 엄청 내시고 하루 종일 물을 탁 쏟아마다 쏟아나마다 쏟아.
우리나라의 공동주택인 아파트가 보급된 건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에 십이 층 규모로 지어진 첫 민간 고층 아파트인 여의도 시범 아파트를 시작으로 팔십 년대까지 아파트가 대중화됩니다. 이 시기의 아파트들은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보, 그 위에 천장과 바닥을 시공하는 이른바 기둥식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예, 라멘 구조에서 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보가 아무래도 진동 같은 거는 조금 좀 줄여주는 효과는 있죠. 예, 한 삼, 사 데시벨 정도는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좀 견해예요.
그런데 팔십 년대부터 목동과 상계, 과천 등의 대규모 신도시가 개발되는 과정에서 벽식 구조가 등장했습니다. 벽식 구조는 공사 기간도 줄이고 층고를 낮춰서 공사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팔십육 년도 이전에는 사실은 저희 나라가 라멘 구조였었어요. 근데 이제 집을 대량으로 막 찍어내고 짓고 빨리 짓고 하다 보니까 이게 팔십 년 이후부터 점진적으로 벽식 구조로 바꿔간 거예요.
층간의 소음을 보와 기둥이 흡수하고 또 보의 간격만큼 층고가 높은 기둥식 구조와 벽과 천장, 바닥이 일체형으로 붙어있어 벽을 통해서 소리 에너지가 더 많이 전달되고 상대적으로 층고가 낮은 벽식 구조와의 차이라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 국회에서 열린 장수명 아파트 건설 방안 공청회 자료입니다. 첫 장, 추진 배경부터 우리나라 아파트의 민낯이 드러납니다. 평균 건축 후 연수, 즉 새로 지어진 아파트가 재건축 시기에 도달하는 시기입니다. 미국이 오십오 년, 영국이 칠십칠 년인데 비해 우리나라는 이십 년 정도에 불과합니다. 소음엔 취약하고 배관에 문제가 생겨도 점검이나 관리가 어렵다는 문제점들이 지적됐습니다. 장수명 주택을 짓기 위한 조건으로 배관 방식의 변화와 함께 기둥식 구조가 꼽혔습니다.
이게 기둥이에요?
아, 기둥하고
이렇게 돼갖고 이쪽에 보로 연결이 싹 돼 있는 거군요, 이게.
기둥식으로 하면 이제 밑에 공간을 활용을 잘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뭐 주차장도 넓게 쓰고, 또 뭐 편의시설 같은 것도.
구조 자체를 바꾸지 않는 한은
배관 방식을 바꿔서 층간소음을 줄이려는 노력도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층간소음이 유독 심한 이유는 대부분 아파트의 위층 화장실 배관이 아래층 화장실 바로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배관이 꺾이는 부분이 있어서 꺾이는 부분이 안 보이는 걸로 해놓다 뿐이지 이 배관은 그대로 노출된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제 꺾이는 부분, 이렇게 이제 이 구십 도 각도로 꺾이는 부분에서 물이 쭉 내려오면서 마찰되는 소음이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기포층이나 모탈층으로
때문에 층간소음을 줄이고 배관 관리를 쉽게 하기 위해서 배관을 아래층으로 보내지 않고 자신의 집에 설치하는 방식이 도입됐습니다.
배관은 지금 슬라브 위에서 노출 배관으로 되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까지 전국 아파트 십만 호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층간소음을 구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식이 있지만 여전히 이천구 년 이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아파트가 벽식 구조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비용입니다.
벽식이 좋아가지고 다 벽식으로 하고 있어요. 벽식이 저렴하고 뭐 아무튼 일단 벽식으로 해야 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나 빨리빨리 싸게 짓는 수명 이삼십 년의 아파트에서 층간소음에 시달리는 게 답이냐는 반문도 많습니다. 비용 절감이 우선시되면서 요즘 지은 아파트 입주자들은 오히려 삼십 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보다 더 시끄러운 곳에서 살 수밖에 없는 실정이 아니냐는 겁니다.